미국 파우치 소장이 한국과의 기술 협력에 적극 나서겠다고 밝히면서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도 그를 유임시켰으며 대통령 수석 의료자문관으로도 지명한 상태입니다. 이런 파우치 소장이 29일 정은경 청장과 화상회의를 하며 한국에 대해 극찬을 한 것입니다. 그는 한국이 통제를 매우 잘하고 있으며 대응 또한 모범국이라는 언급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정부의 권유사항을 국민이 일관되게 협조해주는 반면 미국은 50개 주마다 대응과 국민의 협조에도 차이가 있어 어려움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한국과 경험을 공유하고 백신과 치료제에 관해서도 협력을 진행하기로 한 것입니다. 특히 화이자와 모더나 핵심 기술인 mRNA 협력을 강화하기로 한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파우치 소장은 22일 모더나 백신을 접종하며 대중에게 신뢰를 주기 위해 안간힘을 썼습니다. 미국은 29일까지 총 1140만 회의 백신이 보급됐지만 약 210만 회분만 접종이 진행된 상태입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이대로라면 접종에만 몇 년이 걸릴 것이라며 상황을 한탄했습니다. 연말까지 2천만 명분 접종을 기대했지만 한참이나 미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적어도 하루에 100만 명은 접종해야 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파우치 소장은 여러 점에서 통제불능 상태에 막 접어들었다며 미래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성탄절과 연말연시에 막대한 유동인구가 발생해 1월에는 상황이 더욱 심각해질 수 있다고 밝힌 것입니다. 그리고 코로나에 대한 집단 면역을 확보하려면 미국인의 90%가 백신 접종을 해야 한다고도 말했습니다. 인구수 90%의 면역력은 홍역 발병을 막기 위한 수치와도 유사한 수준입니다. 실제로 12월 8일 첫 백신 접종을 시작한 영국에서는 놀라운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백신이 나왔다는 안도감과 함께 활동량이 많아지면서 확진자 수가 급격히 증가한 것입니다. 30일에는 하루 5만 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와 5단계 봉쇄라는 극약 처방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최근 전파력이 1.7배나 강한 바이러스가 나왔다는 점을 보더라도 더욱 조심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안일함은 일본 도쿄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본 전통시장은 새해맞이 쇼핑객들로 넘쳐나고 있고 도쿄 곳곳의 야외 스케이트장에서는 얼음 반, 사람 반인 상황입니다. 28일 주요 95곳의 통행량을 조사했더니 64곳에서 전주보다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스가 총리가 조용한 연말연시를 호소했지만 오히려 인파는 더욱 늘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백신의 출현이 이런 분위기를 더욱 가속화시키고 있다는 보도가 나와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일본은 1인당 2.3회분의 백신을 확보해 백신을 맞을 수 있을까 보다는 반드시 맞아야 하는가로 토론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27일 현직 국회의원까지 코로나로 사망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24일 열이나 다음날 PCR 검사를 신청했지만 27일 오후로 예약이 잡히면서 심각해진 것입니다. 결국 일본의 안일함에 하루 확진자가 4,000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신이 만능이 아닌 이유가 이번에 미국에서 또 밝혀졌습니다. 화이자 백신을 맞았던 간호사가 6일 만에 코로나에 걸린 것입니다. 항체가 형성되기까지는 대략 10에서 14일 정도가 걸리는데 그 전까지는 안심할 수 없습니다. 화이자 백신 임상 결과를 보면 1차 접종 뒤에는 52%, 2차 접종 후에는 95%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접종 후에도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한국에서는 많은 언론들이 백신 확보를 못했다고 아우성을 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 많은 제약회사들은 한국에게 위탁 생산을 맡기고 있으며 자사 백신을 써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선택한 제품이라면 신뢰를 받기가 더욱 쉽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백신 확보에 대한 우려를 순식간에 불식시켰고 5,600만 명분의 백신을 확보했습니다. 최근 모더나도 한국에 먼저 러브콜을 보내 백신 공급을 타진했습니다. 한국 대기업의 강력한 생산 능력을 알고 있다며 위탁 생산 의사까지 내비치면서 말입니다. 외신들은 한국이 주요 생산 거점이 돼 아시아 지역의 공급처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모더나 백신은 내년 2분기까지 4천만의 보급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SK바이오사이언스는 미국 노바백스와도 위탁 생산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노바백스는 28일부터 미국과 영국 등에서 4만 5천 명을 대상으로 임상 3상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미국 일라이 릴리나 비어의 코로나 치료제 생산도 맡고 있습니다. 한국 지엘라파도 러시아 스푸트니크 백신까지 생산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백신은 한국에서는 사용되진 않지만 신뢰를 얻기 위해 생산 거점으로 삼은 것입니다. 지엘라파가 생산한 백신 완제품은 29일 아시아나 항공편에 실려 모스크바로 출발했습니다. 아시아나 항공은 극저온과 냉동, 냉장 수송이 가능한 콜드체인까지 구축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대한항공 또한 지난 8일 코로나 백신 원료 약 800kg을 유럽으로 운송해 유통 능력을 과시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더욱 생산 거점이 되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만약 백신 효능이 검증된다면 한국은 어느 나라보다 빠르게 접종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한국갤럽 등이 32개국 2만 6천 명을 대상으로 10월부터 조사한 바에 따르면 코로나 백신이 나오면 접종을 하겠냐는 질문에 한국은 87%가 접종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 67%나 미국 66%보다도 월등히 높은 수치입니다. 한국에서는 철저히 검증할 것이라는 믿음도 영향을 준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한국은 접종 체계도 뛰어나 보급이 되면 일사천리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독감 백신의 경우에도 9월부터 접종을 시작해 11월 전에 대부분 완료합니다. 그런데 이런 위탁 생산뿐 아니라 자체 치료제 생산에서도 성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29일 항체 치료제에 대한 조건부 허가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미국 리제네론과 일라이릴리 치료제가 한 번 접종에 100만 원이 넘는다는 사실을 감안하면 원가 수준으로 공급하겠다는 셀트리온 치료제가 더욱 빨리 보급돼야 하는 이유입니다. 한국은 백신과 치료제의 주요 거점이 되어 전 세계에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